지금 그 일본 그 이 쓰나미로 인해서 그 일본 대지진이 일어나서 그 방사능 오염돼 가지고 이것을 이 방, 오염수를 지금 방류하냐 마냐 지금 문제가 굉장히 대두되고 있잖아요. 어, 근데 이게 지금 그 이게 방류되게 되면 음, 해양 오염이 되겠죠. 굉장히 그걸 또 어, 바다에 사는 생명체가 또 먹, 먹게 되고 또 그것을 인간이 또 먹음으로써 인간의 체내에 쌓임으로 해서 어, 상당히 굉장히 큰 음, 예, 파장을 불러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있죠. 물론 그것뿐만은 아니에요. 지금 그 어, 바다에 사는 생명체들이 음, 살아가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왜 그러냐면 음, 옛날 몇십 년 전과 지금은 엄청난 그, 어, 이 과학문명이 발달하면서 또 그리고 이 우리가 쓰고 있는 이 플라스틱 물질, 이게 굉장히 미세해지다 보니까 이게 결국은 바다로 흘러들어가서 어, 지금 연근해에 있는 이런 그 물고기들을 잡다 보면 해 수산식물들을 수산 그 저기들을 잡 물들을 잡다 보면 그 속에서 그 이 플라스틱 그 미세 플라스틱 물질들이 굉장히 많이 쌓이고 있어요, 지금. 이게 굉장히 그, 어, 인간한테는 치명타를 가져올 텐데, 물론 지금 아직 그, 그것뿐만 아니라 옛날에도 그, 뭐, 저 소련 이쪽에서도 그 바닷속에다가 이 방사능 폐기물을 갖다가 뭐, 뭐 이렇게 그 바닷속에다 갖다가 버렸다는 이런, 음, 많은 내용들도 있었어요. 있는데, 물론, 음, 일본뿐만이 아니라 이거는 방사능에 관련된 이 문제는 전 세계적으로 문제예요, 앞으로. 어, 이것이 과연 어떻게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가 후천이라고 하는 것은 요원한 거예요. 이게 결국은 인간한테 이, 이, 하게 되면 굉장히 기형아를 낳을 수도 있고 많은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에, 생명체로서 살아가는데 엄청난 데미지를 주는 거죠. 근데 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음, 이게 지금 많은 지금 현대 과학으로는 이거를 해결할 능력이 전무한 거예요. 쉽게 해서 이 방사능 물질이라고 하는 것이 뭐 일, 이백 년에 이게 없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모든 오염, 바닷물도 오염되고 토양도 오염되고, 우리나라에서도 뭐 지금 원자력 발전이 뭐 엄청나게 하고 있잖아요. 이게 아니면 뭐, 어, 감당이 안 되니까 이러다 보니까 문-, 우리나라도 굉장히 문제인데, 결국은 어쨌든, 어, 이 전력을 생산하고 지금 계속 쌓이는 거 아니에요. 쌓이는 거. 근데 이거를 해결할 방법이 없다는 거죠. 여태까지. 전무하다. 근데 이것은 우리가 후천이 되면서 이것은 간단히 해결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지금 이것을 해결하지 못한다고 하면 후천이라는 것은 없는 거예요. 근데 왜 이게 해결이 되냐면, 후천이 되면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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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기후와 쉽게 해서 이 모든 것이 완벽히 변화가 돼요. 이 공기의 밀도라든지 공기, 이 쉽게 해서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화학적, 그러니까 쉽게 해서, 어, 결합이, 이게 화학적 변화가 일어나요. 이 가을 금기가 오면서, 어, 이 물질 자체의 변화가 와요. 그러다 보면 지금 방사능 물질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인간한테 굉장히 치명타를 가하게 됐지만 이게 다른 물질로 변화를 가져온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손쉬워요. 그냥 냅둬도 지금은 문제가 큰데 그때 가서 이 식에서, 어, 음, 후천 과정으로 들어서는 과정에 있어서는 이것이 화학적 변화를 가져오기 때문에 또 인간 몸체도 변화를 가져와요. 전부 다 이 생명체, 식물, 동물 할 것 없이 모든 생명체뿐만 아니라 이 물질 자체의 화학적 변화를 가져오기 때문에 그때 가서 이 구, 쉽게 해서, 어, 원자라든지 분자 이 배열 구조가 틀려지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변화가 가능. 유해물질이 그러니까 완벽히 인간한테 유해물질이 있던 게 이것을 완벽히 바꿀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그게 그래서 자연적으로 해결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왜 그러면은 후천에 에, 넘어가지 못하고 어, 이게 죽는 이런 인원들이 있냐면 이게 누가 죽이려고서 죽이는 게 아니, 아니에요. 하나님이 죽이고자 하는 게 아니요. 완성시키고자 하는 거지. 근데 그 갈 근길을 받아낼 수가 없기 때문에 다음 생을 기약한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런 거지 죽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모든 동식물에 이르기까지 모든 게 다 변화되는 과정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익힌다 하는 거지. 익힌다. 그러니까 그런 어떤 원자력에 대한 이 방사능 물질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음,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플라스틱 있잖아요. 이런 것도 빠른 시간 안에 후천이 들어서면서 빠른 시간 안에 이것도 다 소멸을 거치게 돼요. 지금은 뭐 이 플라스틱 물질만 하더라도 어때요? 이게 뭐 썩지도 않잖아요. 플라스틱. 지금 뭐 이 지구상에 석유가 나오면서 이게 예? 플라스틱 우리가 뭐 안 쓰는 집이 있어요? 전부 다 물질들이 다 그런 거예요. 옷서부터 전부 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음, 미세하게 이제 부서지면서 바닥에 다 오염시키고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것 역시도 전부 다 변화를 겪게 돼요. 물질을 다른 물질로 환원시킨다고 하는 거예요. 다른 물질로 변화를 거치기 때문에 빨리 음, 토양으로 완벽하게 돌려보내진다고 하는 거예요. 인간한테 해를 끼치는 이런 모든 것들은. 그러다 보니까 음, 그 방법이 아니고서는 해결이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어떤 것도 지금으로서는 답이 없어요. 그렇지만 후천이 되면서 이 모든 문제는 어, 천지 자연에서 그냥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게끔 위해서 그런 조치들을 이미 다 하고 있고 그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문제에 있어서는 물론 지금 버려서는 안 되겠죠. 함부로 인간한테 당장 돌아올 테니까. 음, 그런 점에서 이해를 하셨으면 될 거예요.